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밀가루와 헤어질 결심 중이신 분들을 위한 쿠키 레시피 두 가지를 소개해드려요. 밀가루 없는 레시피고요. 가루와 소금, 달콤함 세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레시피예요. 쿠키를 굽기 전에 아몬드 가루를 보여드릴게요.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예요. 생 아몬드 가루는 아몬드를 둘러싸고 있는 진한 갈색 껍질이 남는데요. 데쳐서 껍질을 깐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는 아몬드 껍질이 남아있지 않아서 부드럽고 섬세한 질감이 있어서 베이킹에 주로 사용되죠. 조금 더 바삭하고 조금 더 폭신폭신하답니다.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를 만드는 방법을 아주 잠깐 짧게 설명드리면요. 생 아몬드에 뜨거운 물을 붓고 2분 정도 두는 거예요. 물기를 빼고 찬물에 씻은 후 쏙쏙 껍질을 빼내면 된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할 때에는 이렇게 젖은 키친타올에 한꺼번에 올리고 문지른 다음에 껍질이 까지지 않은 남은 아몬드만 문질러주면 아주 쉽게 쏙쏙 까져요. 껍질을 깐 아몬드는 펴서 하룻밤 말려준 후에 food 프로세서나 믹서에 갈아서 만들면 이렇게 고운 베이킹용 아몬드 가루가 되는 거죠. 아몬드 한 컵이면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 한 컵 반 정도가 나온답니다. 자, 그럼 밀가루와 헤어질 결심 중이신 분들을 위한 간단한 쿠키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레시피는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와 소금, 메이플 시럽 세 가지로 굽는 레시피예요. 너무 간단한 쿠키라 먼저 오븐을 예열해요. 175도씨, 화씨는 350도에 예열해주세요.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 한 컵을 볼에 담고 소금 2꼬집 골고루 섞고 메이플 시럽 4분의 1컵을 넣어요. 물은 사용하지 않아요. 반죽이 젖어서 골고루 골고루 끈적해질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베이킹 팬 위에 매트를 깔고 스푼으로 떠서 간격을 두고 놓으세요.
8개로 나누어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아몬드 가루는 밀가루처럼 부풀거나 퍼지지 않아요. 원하는 크기나 두께로 만들어주세요. 저는 두께는 약 0.5cm, 넓이는 약 5cm로 만들었어요. 컵 바닥 등 평평한 것으로 붙지 않도록 parchment paper를 대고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덟. 너무 예쁘지요? 오븐에 넣고 12분 정도 쿠키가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된답니다. 바로 구워져 나왔을 때에는 말랑말랑해요. 하나씩 하나씩 식힘망 위에 올려서 30분간 충분히 식혀주세요. 하나 먹어보면 정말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고 식감도 부드럽고 아주 맛있는 쿠키가 되었어요. 밀가루를 피하고 싶을 때 참 좋은 레시피고요. 만들기도 쉽고 아몬드로 만들었으니 하루 견과 따로 챙기지 않아도 좋아요. 실온에서 밀폐 용기에 일주일간 보관 가능해요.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밀가루와 헤어질 결심 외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설탕과도 헤어질 결심 중이신 분들을 위한 간단한 쿠키 레시피예요. 이 레시피도 너무 간단하니까요. 오븐을 175도, 화씨 350도에 예열해 두고 시작해요. 블랜치드 아몬드 가루 한 컵을 볼에 담고 알루미늄 프리 베이킹 파우더 반 작은술을 넣어주세요. 소금 3꼬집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설탕이나 시럽 대신에 잘 익은 바나나를 으깨서 3분의 1컵을 넣어주세요. 바닐라 extract이 있으신 분들은 2분의 1 작은술 정도 넣어주면 좋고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베이킹 팬 위에 매트를 깔고 반죽을 넉넉한 한 스푼씩 올려주세요. 컵으로 눌러서 원하는 크기와 두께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15분에서 17분간 구워서 바닥이 갈색으로 변하고 쿠키 옆이 노릇해지도록 구워주세요. 와, 너무 바삭바삭 맛있어 보이지요? 식힘망 위에 올리고 식혀주세요. 밀가루도 설탕도 없는 촉촉하고 바삭한 쿠키가 완성되었어요.
한 입 먹어보면 바삭바삭하고 한편으론 촉촉하기도 한 정말 맛있는 쿠키가 되었어요. 설탕, 입안에 참 달콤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쿠키도 필요하실 것 같아서 함께 소개해드렸답니다. 정제된 밀가루는 에너지를 제공하기보다 몸을 나른하게 만들지요. 오늘도 밀가루와 헤어질 결심 중이신 여러분들, 아몬드 쿠키 간단하니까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에너지 넘치고 건강한 날들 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